방패징에 박아.
되지?
오케이, 대기 대기. 얘는 오는 거 한번 막아줘. 우리 북하고 빠졌대. 우리 북가 빠졌네.
우리가 빠졌어.
한번 막아줘. 해노조. 그 다음에 딜 바꿀 준비해주고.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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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여러분. 해노조에 박아.
비킬이야, 비킬이야.
여러분 해노조 왕관 찾아. 5 4 3 2 1. 해노조 해노조 봐. 여러분 해노조 봐. 호인상 호인상.
오케이, 여기.
딜 박아. 저기 딜 박아봐. 아, 오케이. 우리 빨리지 말고 밑으로 내려와서 딸피 때려봐. 딸피 때려봐. 그래, 딜쿨 알려줘야 돼.
조각 10초?
아, 이거 우리도 키자. 우리도 키자. 어차피. 오케이. 커마 10초 딜쿨 알려줘. 고마 다음에.
조각은 있어.
어?
쟤네 비킬 그냥 빠졌어.
조각 있어.
우리 east 봐봐. East 5 4 3 2 1 east east. 오케이. 그 다음에 디펜 해주고.
이거 위에 밤 조심.
오케이. 우리 west로 빼요. 여러분 디펜 해줘. 디펜.
비킬이야 비킬이야.
여러분 오케이. 여러분 밀어봐. 노스로 살짝 밀어봐. 노스 밀어봐. 저 longbow 다 잡아봐. 근들들 들어가서 longbow 잡아봐. 노스로 올라와요. 여러분 올라와봐. 그 다음에 왕관 찾아. 이거 호인상이 먼저 묶으면 내가 거기 묶을게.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밑으로 호인상 묶어주면 가. 알았지? 5 4 3 2 1. 호인상 묶은데 호인상 묶은데 비클레? 오케이, nice. 그럼 디펜 한 번만 해. 여러분 디펜 한 번만 해. 디펜 한 번만 해줘.
썼어.
디펜 한 번만 해줘. 안 끝났어 여러분. Push해. Push하면서 디펜 한 번만 해줘. 그렇지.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다 잡아. 다 잡아. 디펜 한 번 해줘.
해줘.
Demon 켰어. Demon 켰어.
끝난 듯.
오케이, 마무리할게. 여기 5 4 3 2 1 안쪽에 온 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도망간다. 다 잡아.
내가
East로 와봐 여기. 오케이. 왕관 쪽 볼래? 오, 살짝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길이 없어요.
길이 없다. 좀만 더 밑으로 내려. 여러분 밑에 choke 조심해. 디펜 준비하면서 가야 돼. 공합 fake야 이거. 공합 fake. 오케이, demon 빠졌어 여러분. 디펜 준비하고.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비킬이야.
제발. 아, 다 쓸렸다 씨. 호인상 호인상 봐. 방패 찾아. 5 4 3 2 1. 호인상에 박아. 호인상에 박아. 호인상 박아. 딜 박아. 딜 다 박아.
박았어 박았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노스로 빼 여러분. 노스로 빼.
알았어.
아씨.
아니, 거기는
자, 딜 다 있어. 딜은 있어.
딜 있어. 오케이. 디펜 준비해줘. 그 다음에
이거 들어온 조각 잘라도 될 듯? 이거 선은 달렸는데 조심하세요.
비킬이야 비킬이야 비킬이야.
우리 공합에 박아. 5 4 3 2 1. 공합에 비클레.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봐. 그 다음 다시 노스로 빼봐 여러분.
WS에
우리 노스로 쭉 올라가. 노스로 쭉 올라가.
얘네 바뀔 듯.
토이보 빡친다. 쭉 올라가. NE로 쭉 올라가 여러분. NE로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무시하고 더 올라가. 토이보이 바뀌었어?
아니
바뀌었음.
대기. 여기 regroup, 여기 regroup. 오케이, 앞라인 살려줘.
아, 됐다.
오케이, 공합 fake야 여러분. 여러분.
아, 나 지금 들어가도 돼.
West로 와봐. West.
각 좋은데 그냥
5, 3, 2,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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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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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박아. Nice 딜 박고. East로 쭉 빼. East로 쭉 빼. East로 쭉 빼.
너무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그냥 안 빼도 돼. 그냥 hold해도 돼.
내가 봐줄게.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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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기 시체 먹고 거의 끝났다 이거.
내려오셈, 내려오셈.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와.
그냥 얘네 쭉 뺀다. 그냥 이거 시체가 한번.
South로 쭉 내려와. South 쭉 내려와.
그가 빠졌다잉.
오케이. 이거 우리 locus 있나?
있어.
있어.
입구 한번 뚫어볼까 한번? 춘식 먼저 들어가서 휘집어.
휘집어 먼저.
이거 보론이랑 locus 다 깔아줘. Night 또 들어갈게. 들어와봐 여러분. 들어와봐.
우리 아리랑 있다.
오케이, 들어와봐. 그 다음에 저 노스 쪽 볼거야. 노스 쪽까지 와봐 여러분. 디펜 생각하면서 노스.
네, 디펜 거의 다 빠짐.
3, 2, 1. 왕관 쪽 왕관 왕관 줄래?
왔어.
오케이, nice. 여러분 이제 full 디펜 해야 돼. 저항 먹을 준비해야 돼 여러분. 디펜 해줘.
우리 demon 켜줘. 똑같이 demon 켜줘.
캐리야.
어? 왜 이래?
Heal up 좀 해주고. 괜찮아 괜찮아. 한번 터트려보자 우리도 아침에서. 왕관 보이지? East 볼 거야 여러분. East.
와씨. 뭐야, 그림 맞고 죽었어.
왕관 여기 안쪽 5 west 5 4 3 2 1. 이거.
그래 막혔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south east로 빠져야 돼. Regroup 들어왔어.
야, SE로 쭉 빼, SE로 쭉 빼. 더 이거 상계 도망쳐 도망쳐.
바로 만남.
쟤네 뭐 잡고 있다 여러분.
못 잡고 있음.
봐봐 봐봐. 우리 들고 돌았어?
못 잡고 있는 거임.
응.
오케이, 대기 대기. Stack 쌓아요. 근들도 들어가서 stack 쌓고 디펜 준비해주고. 해놓죠 여기 해골 찍어놨어. 우리 들고 돌았지?
네.
우리 언덕이니까 여기 안쪽에 거 볼게. 대장간 끝나면 볼게. 대장간 끝나면 5 4 3 2 1. 대장간 대장간. 오케이, 대기. 디펜 준비해 이제. 해골 봐. 해골 상대 폴로야. 디펜 준비해.
Demo 켜줄게.
Demon 켰어. Demon 켰어. 괜찮아 괜찮아.
나를 걸리네.
오케이, 여러분 밀어봐. 좀만 밀어봐. 여기 딸피들 있지? 딸피들 노릴 거야 여러분. East 쪽 딜러들 와줘야 돼.
왔어 왔어.
와봐 와봐. 여기 크게 볼 거야. 여기 5초 뒤 5 4 3 2 1. 왕관 왕관.
막았어.
아우 까비 까비. 여러분 다시 west로 가면 상계 해봐 좀만. 얘네 턴 바로 돌아 여러분. 턴 바로 돌아. 이거 소사를 찍어줘야 되는데 위에 같이 마무리 할 수 있으면 막 디펜 준비 상계해주고. 소사 해골 찍어줄게. 소사. 오케이, 디펜 해줘. Demon 켰어. Demon 켰어.
Demon 켜줘. Demon
켰어. 다 켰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딸피 큐탑 해봐. 딸피 큐탑. 바로 call 돌았지. 우리 여기 5 안쪽에 5 4 3 2 1.
야, 왜?
이거 안쪽. 이거 노스 쪽. 아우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우리 다시 north로 턴. North로 턴에서 상계해봐. 정비 한번 합시다. 여기서 상계 좌우로 퍼져요 이제.
West에 bomb 있어.
West bomb 있대. 우리 최대한 east 자리 잡고 소사 해골 찍어놨으니까 조심해요. 턴 돌아. 나이트 켰다. 오케이.
소사 날아왔음.
West 7풀 있어.
오케이.
아, 7풀까지는 아니다.
나 demon 하나 빠졌어. 우리 여러분 NE로 더 빼봐.
내공합 있음. 아, 내 demon 있음.
우리 오케이, 저거 한번 묶어줘 희찬. 오케이, 나 공합 fake. 여러분 나 공합 fake야.
해노저 찾아. 우리 너 디펜.
Demon 켜줄게. Demon 켜줄게.
해노저 우리 안쪽에 온 거. 5 4 3 2 1. 해노저 박아. 해노저에 박아. 해노저 박아.
아,
Nice 터트려. Nice. Push해봐 여러분. 밑으로 push해봐. 왼쪽에 bomb 있다. Bomb. 여러분 밑에 쭉 push하고 세린이 다 잡아 다 잡아. GG야 뭐야. 뭔 GG야 갑자기. 와봐. 신발 쓰고 와봐. 오케이.
그러면 south east로 뚫는 게 나을지도.
오케이. 계속 내려와봐. 여기 얘네 싸우고 있다. 오케이, 여기 언덕 아래 디펜 준비해주고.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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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Choke 조심하고. 오케이, 우리 여긴 게이지 바로 여기 안쪽에 와봐 와. 여기 왕관 봐봐. 5 4 3 2 1. 이거 왕관이 붙을래? 오케이, 오케이. Nice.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우리 언덕 자리 잡아요 그대로.
이거 위에 blob 체크해줄게.
위에 하나 더 있네. 오케이, 여러분 우리 SE로 와봐. SE로 와봐. SE.
SW 초일이 볼게. SW.
SE로 쭉 빼. South로 쭉 빼. 이제 south로. 여기 언덕 내려가자. South로.
위에 blob 은신인데.
SW SW 우리
왕관 봐요. 왕관. 걔네 도망가나?
도망간 것 같기도 하고.
위에 저기 물다리.
얘네 다 walking. 뭐야, 다 말타. 아리랑도 왔네. 아니 잡질이구나.
뭐야, storm 뭔데 씨발.
애들 안 보인다.
아, 다 run했어 거기. 다 run했어.
안돼.
걔들은 다 run했어.
아니야, east에서 몇 명 디마인데?
East 보자.
East 디마?
East east 디마 east 디마 east 디마.
오케이, 정비 정비 정비.
디마.
아, 우리 이득 하나도 못 봤는데, 그치?
East 왔어.
얘도 fight 아까 하더라.
준비해요. 얘네 아까 하던 애들이야. 아까 하던 애들. 여기 너무 좁다 이거. 이게 좀만 더 넓은 데로 내려와. 디펜 해줘, 디펜.
Demon 켜줄게. 얘네 이상하게 한다.
Demon 켜줄게. 오케이, 여러분 이거 해노저. 아니 나 공합 fake로 쓰고 해노저에 박을 거야. 아, 언덕 한번 묶어줄래? East 언덕 와볼래? 나 공합 fake. 공합 fake.
여기 나 보여?
오케이. 왕관 봐. 왕관 봐. 이제 초일이 봐. 아니.
덩킨가?
3 2 1.
여기.
해노저 봐. 해노저 해노저.
나무 사이 나무 사이.
봤어.
오케이, 됐어 됐어. 나무로 빨리지 마. 나무 빨리지 마요. East로 넘어와봐. 그 다음에 넓게 퍼져서 왼쪽에 잡질 너무 많이 보이는데 우리 east로 쭉 와봐.
가디언, 가디언
여러분 east로 쭉 와. East로 쭉 와.
East로 east로
East로 쭉 와. 마킹해주면서 <coughs> 그 다음에 방패 먼저 가면은 그 다음에 내가 같이 붙게. Demon 켜줘. Demon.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Nice.
이게 호인 cool 돌았음?
돌았어.
여기 쭉 밀어봐. 우리 왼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거 이거 탱 볼 거야. 탱 여기 5 4 3 2 1. 탱 2명. 이거 디펜 두명 녹여봐. 디펜 두명 녹아. 마무리해줘. 오케이. 아, 아깝다.
삐따삐. Chasing chasing chasing.
노스 좀만 push하면서 north push하면서.
아, 아깝다.
Choke 조심해 여러분. 얘네 턴 바로 돌아. 오케이, 더 해도 돼. Choke만 빨리지 마. 우리 NE 쪽으로 갈게. NE 쪽으로 NE 쪽으로.
NE 쪽으로, NE 쪽으로. 얘네 턴 돌거든. 이거 마딘 게이지 각자 알았지? 바로 마딘 게이지.
꺼냈다.
거기 디펜 해주고 우리 바로 안쪽에 west 5 4 3 2 1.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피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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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박았어, 박았어.
오케이, nice nice. 좀만 더 push, 좀만 north로 push, 좀만 push. 딸피 체크해봐. 딸피 최대한 checking하고.
GGG 헤비맨 헤비맨.
Push. 헤비맨 헤비맨 잡아. 헤비맨 헤비맨 막아. Cool 같이 돌았으니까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얘네 턴 없어. 여기 choke 조심해. 우리 먼저 박았거든. 여기 5초 뒤 5 4 3 2 1.
가볼래? 잠깐만.
여기 받고 받고 밑으로 빼야 돼 여러분. 받고 빼야 돼. Nice. 받고 빼야 돼.
자, bedrock 깔아놨음.
어, 내가 내려온다 내려온다. 받고 빼. 오케이, 좀만 더 빼.
뺀다, 뺀다, 뺀다.
아, 하나도 못 죽였네.
아, 잡질 잡아 이거 그냥.
다 잡아봐 일단. Choke 조심하고 빨리지 말고.
오케이, 끝, 끝.
그리트 네이처 뭐야 이거?
온다 온다. 조심해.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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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Nice.
Deal 안 빠졌지 근데.
물고 와도 될 듯?
와봐 와봐. 그럼 여러분 신발 쓰고 와봐. 신발 쓰고 와봐. Knight 끼고 신발 쓰고 와봐.
아이 거미야, 거미, 거미, 거미.
오케이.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조심해. 얘네 deal 있어 deal 있어.
얘 보름 좀 깔아줘, 보름.
보름 깔아주고 west 볼게. West 호인상 west 5 4 3 2 1 이거 어, 다시 push해봐 여러분.
박았어.
다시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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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그 다음에 턴 조심해. 5초 뒤 얘네 돌아. 이거 choke 조심해. 이 큐떡 하면서 와봐. 탱커한테 탱커 큐떡 가지 말고 탱커 큐떡 탱커 큐떡 탱커 큐떡. 탱커 잡을 거야 이거. Guardian 빠졌다. 디펜 준비. 앞라인 살려주고.
아, 디펜
이거 쭉 내려 여러분. 쭉 내려봐 쭉 내려봐. Knight 쭉 내려봐. 크게 한번 보자. 여기 거미줄 빠지면 신발 써. 거미 빠지면 신발 써봐. 오케이. S 더 5 4 3 2 1. 여기 묶은데 묶은데.
박았어, 박았어.
아, 아깝다. 다시 내려와요. Push해봐. 괜찮아. 우리 뒤에 플랍 저거 뭐지? 잡질이겠지? 안쪽에 있는 heavy 큐떡 해봐. Heavy 잡자 이거 heavy.
Heavy heavy.
블락 내가 봐줄게.
오케이, 디펜 준비하고 heavy 잡아. 오케이.
Nice.
디펜 준비 여러분. SE로 내려와서 디펜. SE로 내려와서 SE로 내려와서 안 오면은 먼저 갈 거거든 우리. 대기 대기.
많아 없네.
우리 딜쿨 있어? 바로 볼게. 여기 south 5 4 3 2 1. 피클레 피클레. 그 다음에 오케이, full 디펜 full 디펜.
어, 디펜 했어.
여러분. 아, 얘 안 빠졌다. 우리 빨리지 마. West로 와요. West로 와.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들어온다.
가나?
어, 얘 계속 어, kiting이야, kiting.
깔고 있어.
Push해봐 push해봐. 여기 보호룸 같은 거 좀 깔아줘. 어, 쭉 push. 여기 choke 조심해. 좁다 여기. Knight
우리 너무 늘어졌다. 빨리 쫓아와야 돼.
뒷라인 와줘요 지금. 뒷라인 꼬리 잡아줄게.
왔어.
우리 딜쿨 있지? 해노저 해노저.
어.
5 3 2 1.
오케이, 보고 있어. 여기.
해노저 해노저에 딜 박아. 해노저에 딜 박아. 딜 박아. 딜 맞아 다 박아.
어, 얘네
Nice.
끝났어 거의. 이제 push하면 돼 거의.
에.
힘드냐.
한 턴 있다.
준비, 디펜 준비.
다 잡아요, 다 잡아. 좀만 더 조심.
아니야, run이다 이거.
choke 지날 때마다 조심하고.
저거 그냥 살린다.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끝났다. 다 잡아봐. 여기 healer도 있고.
뒤에 너무 쳐지지 마.
꼬리 위로 가지 마요. 우리 한 곳만 쫓자. 위에 blob 하나 더 있거든. 우리 안쪽에 deal 한번 봐올게. 여기 3, 2, 1 이거?
나 저 blob 체크할게.
오케이. 얼방 있네. 하쿠나
여기
West west.
시커
West가 main이야. West main이야.
여러분 west로 올게. West로 신발 쓰고 올게.
시커를 묶었어 애들.
이거 왜 다 자꾸 GG 치는 거야?
아, 그냥 가네.
뭐 매너 아닐까?
우리도 GG 쳐줘.
예.
매너 있게.
유진우 거기 혼자다 혼자.
아, 잡자. 아, 다 도망갔다.
야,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오셈 오셈 잡을 수 있어.
그냥 걸어와. 막 왕관 한 화면 안에 사람들 있게.
East 잡질 뭐야 이거? 아, 개잡질이구나. 이거 healer 그냥 오셈.
네, 여기 앞에 버블이라서
잡질이어도 위험해서.
아,
더 빼봐 노스로.
인터넷 좀 바꿔 올게.
그래 그래.
빼봐.
못 잡힌다?
이거 OC야 얘네 8불이야.
그거 옵차 킬게, 옵차 킬게. 콜라는
8 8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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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존나 무섭게 들어와.
해주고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우리 여기 안쪽에 있는 거 5, 4, 3, 2, 1 bedrock bedrock. 아씨.
아이.
오케이, 우리 다시 NE로 와 여러분. NE로 지연 한 번만 해줘. NE로 와, NE로 와. <clears throat> 해노저 살았나?
얘네 나본다.
오케이. NE로, NE로 더 빼봐, 더 빼봐.
얘네 엄청 깊게 들어오는데.
이제 얘네 턴 돈다
shallow 조심.
대장 좀 때리면서 가자.
이제. 턴 돌아.
감메이커 들어와야 돼.
슈터하면서
앞라인 들어와. 앞라인 들어와.
얘네 inside 본다. 조심해 앞라인.
조심해, 앞라인 조심해. 디펜 준비해 이제. 안 오면 먼저 갈게 이거. 호인상.
앞라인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Nice. 호인상 5, 4, 3, 2, 1. 방패 찾아.
방패
오케이, 우리 안쪽에 온 거. 이거 얼방 끝나면 녹여봐. 공합을 묶어줄게. 얼방 끝나면 녹여봐.
이거 내가 끊을게.
이렇게 묶어놨거든. 다시 NE로 빼고 딸피 때려, 딸피, 딸피 때려봐. 딸피 때려줘.
이제
준비.
딸피 때려줘, 딸피 때려줘.
깊게 들어와.
딸피 마무리.
얘네 덮는다 그냥 막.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South로 내려와 여러분. South 내려와. 얘네 턴 있어. Demon 있거든. Demon 써줄게. 얘네 heal up 안 된다 여러분. 딜쿨 몇 초야?
고마워.
있어.
퍼마오. 오케이, 우리 안쪽에 온 거 볼래 여기? 아, 대기. 거미 끝나면 demon 켜줄게. Demon 켜줄게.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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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여러분 전속 우리 거 아니지? West 여기 west 봐봐. 5 purge 한번 해줘. 5 4. 아, 해봤구나. 노스 쪽 5 4 3 2 1 이거.
아, 별로 아니었구나.
오케이, nice. Nice. 터트렸어. 딸피 마무리해봐. 이거 다른 애들, 다른 애들 NE로 쭉 빼, NE로 쭉 빼, NE로 쭉 빼.
얘네 deal 별로 없어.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 방.
NE로 push하면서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딸피,
얘네 턴 얘네가 먼저 돌아 여러분.
Nice.
알았지? 턴 얘네가 먼저 돈다.
안에 딸피. 아, 딸피 블라이트야. Nice.
잘랐 다 잘랐어 얘네.
오케이, 우리 안쪽에 디펜스.
Demon 줄게.
와, 우리 여기 그가 끝난대. 5 4 3 2 1. 어씨, 좀 박아봐 여기.
박았어.
박아, 박아, 박아. 마무리해줘, 다 마무리해줘. 끝났어, 끝났어.
가시 East 가시 realm 도망가 싸워봐.
어우.
여러분 먼저 갈게.
얘네 공합 저스티스 두 개.
됐다.
3stack.
공합 저스티스 두 개. 오케이. 몹이랑 정신 없을 때 잘 봐주고. 우리 east 조각 볼 거야. East 5 안쪽에 온거 5 4 3 2 1 조각 조각 녹여봐.
박았어.
오케이, nice.
Nice.
디펜 준비해줘 여러분.
앞라인 demon.
Demon 켜줘. 아직 안 썼어.
아, 실컷 막았어.
얘네 공합 안 썼어. 조심해.
공합은 남아있네.
여러분 좀만 push하면서
얘네 인원 얼마 없어. 설명아.
탱 잡아. 탱 못
네, 얘네 더 나올 거야, 아마.
빨리 빨리 처리하자. 이 choke 조심해 여러분. Choke 조심해.
가디언 있어?
꼬리 늘어지지 말고 여기서 조심해. 다시 언덕 언덕 조심. 여기 해놓줘 보자. 아니야, 한매 여기 west 볼래? 5 이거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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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조심.
Guardian 켰어, guardian 켰어.
오케이 여러분 choke 넘어와. West 쭉 넘어와봐. 그 다음에 왕관 찾아. 해놓줘. 5 4 3 2 1. 여기 해놓줘. 해놓줘랑 공업 해놓줘 공업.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이제.